안녕하세요, 건빵박사입니다. 오늘은 색종이를 이용하여 꿈틀꿈틀 움직이는 애벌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할까요? 자, 먼저 색종이에 색이 있는 부분을 아래쪽으로 하고 흰색 부분을 위로 해서 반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앙선 표시가 생기면은 중앙선 표시가 있는 부분까지 또 반을 한번 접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반대쪽에도 반을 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색종이 한 장으로 애벌레 4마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칼을 이용하여 색종이 접힌 부분을 잘라 주겠습니다. 칼을 사용할 때는 반드시 부모님과 함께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한 장을 이용하여서 애벌레 한 마리를 만들겠습니다. 자, 먼저 반을 접어주세요. 접힌 부분을 다시 펴고 중앙선 향하여서 또 반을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다시 여기서 또 중앙선을 향하여서 또 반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에도 또 반을 접습니다. 그리고 다시 반을 접습니다. 굉장히 작아졌죠? 자, 이 상태에서 애벌레가 동실동실한 모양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 모서리 부분을 이렇게 잘라서 동실동실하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잘랐습니다. 그리고 접힌 부분을 펴게 되면은 어우, 애벌레 모양이 되었네요. 자, 예쁘게 애벌레의 눈을 그려 보겠습니다. 자, 애벌레를 움직일 때는 이런 굵은 빨대를 이용해서 자, 뒤쪽에서 위에서 이렇게 불면 됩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